평소 같으면 너는 왜 데모를 했니? 너는 왜 이런 남편을 만났니? 너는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을 주니? 하며 화를 내셔야 할 아버지가 극단적인 자제력을 발휘해 진짜가 되라고 말씀하시고 간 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중압감이 나를 짓누르기 시작했다. 내 마음 한구석에 진짜로 잘 살아야겠다라는 단단한 결심의 덩어리가 자리 잡게 되었다. 다른 한편 진짜가 되지 못하면 아버지로부터 죽을 때까지 인정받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도 있었다. 며칠 뒤 둘째 언니로부터 전화가 걸려왔다. 언니가 말했다. 힘들지? 네 마음 다 이해해. 이런 일이 벌어져서 네 성격에 얼마나 부대끼겠니? 근데 너 크게 신경 쓰지 마. 네가 도둑질을 했니 뭐 했니? 군부 독재에 저항해서 한 일인데 네가 왜 희생해야 해? 작은 아버지도 이 상황이 화가 나서 그러시는 걸 거야. 넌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내 길을 가면 돼. 언니의 격려로 나는 의기소침한 상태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었다. 그때 내 정신이 번쩍 들게 해준 건 남편이었다. 많이 울어서 퉁퉁 부은 얼굴로 나는 남편에게 말했다. 자초지종을 들은 남편은 이렇게 대답한다. 뭐? 안기부에 들어가려다 못 들어가서 아버지에게 전화를 해? 그게 무슨 일이야? 때가 어느 때인데 안기부에 들어가? 전두환 정권은 살인 정권이야. 당신 정신 차려. 진짜 당신 집안 한심하다. 당신도 그래. 이게 울 일이야? 우리는 자랑스러운 일을 한 거야. 울던 나는 남편의 말을 듣자 갑자기 헛웃음이 나왔다. 이 단순 명쾌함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 눈물이 그렁그렁한 상태에서 내가 웃음을 터뜨리자 남편은 나를 놀렸다. 울다가 웃으면 어디에 털나? 당신은 정말 감정 표현이 자유자재야. 자유자재로 감정이 바뀌어. 배우를 하지 왜 학생운동을 했을까? 하긴 나는 실제로 연극을 해보라는 권유를 받은 일이 있었다. 내 고등학교 친구 태자를 따라 명동에 있는 카페 테아트르추라는 소극장에 간 일이 있다. 태자는 시와 소설에 관심이 많았고 연극에도 조예가 있었다. 그 소극장은 작고한 추송홍 씨가 하던 곳이었다. 태자와 함께 카페 테아트르추에 들어가 자리를 잡으려는데 추송홍 씨가 나타났다. 어두운 공간에서 그의 눈이 번쩍 빛났다. 기묘한 분위기의 특이한 사람이었다. 당시 그는 빨간 피터의 고백이라는 연극으로 유명세를 타고 있었다. 태자는 그와 면식이 있어 보였다. 그런데 추송홍 씨가 나를 뚫어지게 쳐다보는 것이었다.
뚫어지게 쳐다보는데 기분이 나쁘지 않았다. 기인 같기도 하고 약간 마음이 아픈 사람 같기도 했다. 하여간 다시 만나고 싶지 않은 인상이었다. 며칠 뒤 태자를 만났다. 태자가 내게 말했다. 추성홍 씨가 너 연극하면 좋을 것 같다고 한번 만나러 오래. 연극은 내게 흥미있는 분야이긴 했지만 나는 연극 배우가 될 생각은 조금도 없었다. 남이 고생해서 만든 좋은 작품을 관람하는 것으로 좋겠다. 그 후로 몇 번 더 태자를 통해 연락이 왔다. 한 번쯤 다시 그를 만난다고 무슨 큰일이 나는 것도 아닌데 나는 단호하게 거절했다. 태자는 몇 번 더 try하다가 내 태도가 너무 단호하자 포기하는 것 같았다. 그때 만일 추성홍 씨를 만나러 가고 그를 통해 연극의 매력에 빠져들었다면 내 인생은 자못 달라졌을지도 모르겠다. 매사에 엄격했던 아버지가 유일하게 리버럴한 영역이 있었다. 유독 나의 연애에 대해서 그랬다. 언니 오빠들의 혼인 문제에 있어서 아버지는 매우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있었다. 아버지는 지역감정에 빠져 있었으며 학벌과 집안 형편을 꼼꼼히 따져보고 혼세를 진행하셨다. 그리고 언니 오빠들은 아버지의 그 원칙과 지침에 충실한 선택을 했다. 아버지는 특정 지역 출신은 아예 선조차 허락하지 않으셨고 딸들이 당신이 좋아하지 않는 지역 사람과 사귀면 대놓고 훼방을 놓았다. 그러고 보면 우리 언니 오빠들은 착하고 순종적인 자식들이었다. 나와 비슷한 처지의 내 친구는 이런 원칙을 가지고 있었다. 배우자 기준 첫째, 어떤 지역은 안 된다. 둘째, 대머리는 안 된다. 셋째, 170cm 이하는 안 된다. 넷째, 모모하는 집안은 안 된다. 나는 그 얘기를 듣고 내 친구를 놀렸다. 그런데 그 친구는 어떤 지역 사람과 결혼했고 남편은 170cm 이하였으며 살짝 대머리였다. 세상이 어디 내 맘대로 되는 것이던가. 언니 오빠들 연애에 끼어들어 대놓고 회방 놓던 아버지는 나의 연애에 대해서는 노터치였다. 좀은 서글픈 얘기지만 아마도 아버지에게 있어서 나는 내놓은 자식이었나 보다. 하긴 22살에 인생 막장인 감옥까지 갔다 온 딸이고 보면 아버지가 나를 내놓은 자식이라고 생각하는 건 지극히 당연한 일인 것 같다. 전과자인 딸이 시집이나 제대로 갈 수 있을까 생각하셨을 테니 다 이해가 간다. 그래도 좀 서글프긴 하다.
한 번의 지독한 첫사랑과 몇 번의 독한 연애, 그리고 실연의 상처로 나는 피폐해져 있었다. 그러다 남편과 결혼하겠다고 결심하고 그를 소개시켰을 때 아버지, 엄마, 언니, 오빠의 반응이 다 달랐다. 큰오빠는 얘, 너는 연애할 만큼 했으니 이제 현실적인 선택을 좀 해 하며 반대했다. 오빠의 현실적 선택이란 좀 더 여유 있는 집안의 사람과 결혼하라는 뜻이었다. 남편과 함께 큰언니 집에 인사하러 갔을 때 큰언니는 우리 남편에게 누룽지를 주었다. 언니의 무례한 대접에 나는 속으로 은근히 부아가 치밀었다. 결혼한다고 인사하러 갔는데 누룽지를 주는 게 뭔가. 언니는 남편과 눈도 마주치려고 하지 않으려고 했다. 그런데 남편의 반응이 유쾌했다. 남편은 제가 마음에 안 드시나 봅니다. 그래서 누룽지 주시는 겁니까? 말하며 싱긋 웃었다. 그때 큰언니는 싱크대를 향해 뒤돌아 서 있었는데 나는 언니의 뒷모습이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꼈다. 언니가 피식 웃었다. 그리곤 밥상을 다시 차리기 시작했다. 나중에 언니는 이렇게 말했다. 진짜 마음에 안 들더라. 근데 내 신랑이 자기가 마음에 안 들어서 누룽지 주냐고 말을 하는 순간 어? 이것 봐라? 하는 생각이 들면서 마음이 풀어지더라고. 나 없을 때 가족회의가 열렸다. 나의 결혼을 가장 반대한 것은 큰오빠였다. 나머지 형제들은 제3자적 입장을 취했다. 아버지가 상황을 정리하셨다. 그때 TV 드라마 첫사랑이 방영되고 있었다. 극중에서 조연급 여배우가 사랑에 실패하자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내용이 나온 직후였다. 아버지는 이렇게 가족들을 설득했다. 니들은 드라마도 못 봤냐? 사랑이란 저런 거다. 때론 목숨보다 사랑이 중요한 거고 남녀 간의 사랑은 누구도 간섭할 일이 못 된다. 막내의 선택을 나는 존중한다. 너희들이 데리고 살 것도 아닌데 이 정도로 그만하자. 나중에 나는 아버지, 정서방이 마음에 들었어요? 여쭤본 일이 있다. 네가 사귄 남자 중 제일 낫더라. 얼굴이 반듯하고 귀하게 생겼어. 그냥 아버지는 내 남편이 마음에 들었던 거다. 그리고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썰은 경강부회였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아버지는 치사한 구석이 있는 사람이었다. 남편이 좋은 대학을 나오고 점잖은 집안 사람이라 좋아하다가 남편이 공부한다고 변변치 못하게 지내자 노골적으로 나와 남편을 구박했다. 사람이 다 그런 거지 어떡하나 넘어가려 해도 아버지는 좀 도가 지나쳤다.
노무현 대통령은 우리 집안에 큰 영향을 끼쳤다. 노무현 후보가 지역 갈등 극복, 동서화합 등을 이야기했을 때 나는 속으로 과연 영호남 갈등이 극복될 수 있을까 회의적이었다. 그런데 노무현이라는 정치인이 호남 기반의 민주당에 들어가 부산에서 계속 출마하고 떨어지고를 반복하는 것을 보며 정말 대단한 사람이 나타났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그는 대통령이 된 이후에도 지역주의의 벽과 계속 싸웠고 대통령이 지역 갈등과 정면으로 싸운 것이 단기간에는 성과를 얻기 어려웠지만 바닥 정서나 문화가 서서히 바뀌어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그 결과가 어찌 되었냐고? 우리 세대는 지역 갈등에 발목 잡혀 배우자 선택의 폭 또한 좁았지만 우리 다음 세대는 달랐다. 아버지의 손주 10명 중에 호남 배우자를 얻은 사람이 3명이다. 내 아들이 마령 출신의 아가씨를 사귄 일이 있는데 그녀가 집에 인사하러 왔을 때 나는 반색하며 말했다. 정말 좋은 지역에서 태어났구나. 이순신 장군과 함께 한반도를 지켰고 이후 민주화의 정신을 지킨 곳이 호남이지. 만나서 정말 반갑구나. 노무현 대통령이 온몸으로 지역감정의 벽과 싸우지 않았다면 우리 집처럼 영남 꼴통 집안에서 호남 출신 사위나 며느리를 보는 것이 가당키나 했을까. 지역 갈등이 한 인간의 삶을 얼마나 압박하고 있는지를 깨닫게 해준 것은 내 대학교 친구 A였다. 키도 훤칠하고 얼굴도 예쁜 A는 유독 눈에 띄는 친구였다. 대화를 해보면 판단력이 타의 추종을 불허했다. 그 친구가 유독 좋았다. 일부러 밥도 같이 먹고 같은 수업도 들었다. 그런데 그는 경직된 구석이 있었다. 학교 앞 신호등 신호를 100% 준수하는 것이었다. 학교 앞 도로는 폭이 크지 않았다. 신호등이 있는 것이 거추장스러울 정도였다. 주위를 둘러보고 차가 없으면 그냥 건너도 무방한 도로폭이었다. 그런데 그는 꼭 파란색 신호등일 때만 길을 건넜다. 내가 신호 위반을 하고 건넌 뒤 빨리 따라오라고 손짓을 해도 그는 절대로 신호 위반을 하지 않았다. 학교 후문 언덕 위 잡탕센터에서 막걸리 잔을 기울이며 그 애가 말했다. 호남 출신인 내가 신호 위반을 하면 사람들은 호남 출신이라서 그런다고 욕을 해. 난 어렸을 때부터 호남 출신은 어떠어떠하다 라는 말을 많이 들었어. 그래서 일상생활 속에서도 절대로 잘못된 일을 하지 않으려고 이를 악물고 노력해왔어.
전라도 저 촌구석에서 찢어지게 가난한 농민의 딸로 태어나 아주 작은 공장에서 일하는 전라도 처녀의 심정을 헤아려 본 적이 있니? 라고 말하며 그는 나를 쏘아보았다. 순간 말문이 막혔다. 내가 신호 위반을 하라고 그를 부추길 때마다 그는 이런 생각을 되씹으며 신호를 지켰단 말인가. 저렇게 외모가 뛰어나고 머리가 좋은 친구가 속으로는 단지 특정 지역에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 저렇게 짓눌려 살아왔다니 이게 말이 되는가. 나는 태조 왕건부터 박정희까지 자신의 권력욕을 위해 지역 갈등을 조장하고 악용한 정치인들에 대해 분노를 느꼈다. 노무현 대통령을 지지하며 나도 엇비슷한 감정을 느낀 일이 있었다. 노사모 회원들은 노무현 대통령을 위하여 행동을 지극히 조심했다. 대학교 3학년 때 A로부터 내가 깨닫지 못한 한 가지를 노무현 대통령을 지지하며 알게 되었다. 무엇인가를 진정 사모하면 사모하는 대상에게 누가 되지 않기 위해 모든 행동거지를 조심하게 된다는 것이 그것이다. 내 친구 A는 자기 고향을 사무치게 사랑했구나 하는 것을 노무현 대통령을 사랑하며 깨달았다. 내가 노무현을 위하여 신호등을 지키면서 행복하듯 내 친구는 자기 고향을 위하여 신호등을 지키며 행복하기도 했을 것이다. 만일 아버지가 우리 결혼을 반대했다면 나는 남편과 헤어졌을까? 이 부분에 대한 나의 대답은 작전상 보안이다.